십사 번입니다. 어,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요. 자, 조건은 이제 A도 영 이상이고 T도 시각도 영 이상이고 영 초 출발이죠. 그래가지고 이제 속도는 이렇고, 근데 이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꾸는 것을 딱 한 번만 하게 하는 A에 대해서 어, 영에서 이 초까지의 위치 변화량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네요. 그러면은 운동 방향 바꿀 때 특징이 속도가 영이 되는 거니까 A가 막 다른 게 나와가지고 일이나 영 외에 어, 그러면 여러 번 바꾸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좀 A 값이 제한적이겠죠. A 후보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? 첫 번째로 A가 뭐 제일 단순하게 영이라고 생각하면 딱 겹치고 좋잖아. 영이라고 하면은 이제 식이 어떻게 돼? 브이티가 마이너스 t 세제곱 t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그럼 개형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? 원래 사 차 마이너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지. 근데 이제 삼중근을 가지니까 어떻게 될까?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영, 일 이래가지고 어 해가지고 이제 삼중 영에서 삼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에서 내려가는 이런 형태겠죠. 우리가 좀 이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뭐 이는 이 정도 있으니까요. 뭐 이제 이래가지고 한 요 저 밑 내려가서 뭐 이렇게 좀 만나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. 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거는 단순하게 또 뭐 겹치는 것도 일 같은 거 생각해 보면 어떨까? 일이라고 하면 이제 브이티가 어, 일이면 이제 이게 중, 이제 중복이 되죠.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일 제곱에 여기 넣으면 어떻게 돼? t 마이너스 이가 돼, 맞지? 어, 일에서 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겼을까? 이것도 그려보면 영, 일, 이 이래가지고 어, 이제 여기 가운데서 어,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스쳐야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접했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이런 형태를 띠겠지. 어. 또 있을까요? 가능한 게 어, A에 이분의 일 넣어보면 또 이거랑 겹치지 않아, 맞지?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면 이분의 일 넣으면 브이티가 어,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일이 또 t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넣으면 또 이것도 중근이 되고 저기 또 이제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, 맞지? 그러면 또 그림 어떻게 될까? 그래프 그려보면 영하고 이분의 일하고, 그지? 이분의 일 조금 더 좁게 할까요? 그냥 이 정도 이분의 일 그리고 일, 어, 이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한 이 정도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일에서 어, 중근 가지니까 어떻게? 약간 이제 이렇겠죠. 이렇게 여기서 이제 접해, 접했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고, 어, 급하네, 그지? 접했다가 올라가야 되고 다시 내려와야 돼, 맞지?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네. 그죠? 어. 그리고 이제 저 이제 이에서는 한 이 정도에서 이제 뭐 또 만나겠죠. 얘네들 중에 후보가 있을 거잖아. 근데 위치 변화량이 영 초에서 이 초까지 최대가 되려면은 이게 딱 이 세 개의 후보를 봤을 때 우리가 시간이 없다. 그러면 세 개 다 해보면 안전하겠지만 이거 뿔, 마, 뿔, 뿔이고 이거 뿔, 마, 마인데 아무리 봐도 얘죠. 얘가 제일 큰 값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뭐 불안하면 더 해보면 되고. 근데 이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로 해보면 어, 자, 이것도 약간 계산이 편하게 하려면은 대칭이죠. 일에서 영, 일에서 이 맞죠? 대칭이거든요. 일 기준으로. 그럼 이거 어떻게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평행이동 시켜. 내가 하기 편하게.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마 일이고 얘가 일이라고 생각하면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잖아. 맞지? 그렇게 하면 또 식도 어떻게 될까? 식이 좀 이제 조절하면 얘는 이제 t 플러스 일이고요. 그럼 얘는 t 제곱일 거 아니야. 그럼 얘는 뭐야? t 마이너스 일이지. 이렇게 생각해서 하면 돼. 그지? 그래서 나는 이거 하나만 이제 영에서 일까지 해가지고 두 배 하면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자, 그럼 일단 이거 전개해서 써볼까? 어떻게 돼? 브이티가 어 저거 합차하면은 자, 자 마이너스 내가 안 썼구나. 마이너스 쓰고 어 마이너스 t 제곱에 합차하면 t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. 그래서 또 전개해서 하면 이게 마이너스 t 네 제곱에 플러스 t 제곱입니다. 우리 이거 이제 영에서 이까지 적분할 거거든요. 그러면 자, integral 영에서 이인데 영에서 일, 이까지 할 필요도 없어. 왜? 영에서 일까지만 해서 이제 두 배 하자고 했지. 그럼 영에서 일 해가지고 두 배 어, D, X, dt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 해가지고 어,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 t 다섯 제곱 그리고 삼분의 일에 t 세제곱 어, 이렇게 되겠죠. 영, 일. 어, 계산이 훨씬 편하겠죠. 그러면 이 해가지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 플러스 삼분의 일이고 영 넣어봤자 어차피 영이죠. 통분하면 이 곱하기 해가지고 뭐야, 이거 마이너스 십오분의 삼 플러스 십오분의 오니까 이거 안에 십오분의 이잖아. 이랑 곱하면 이제 얼마야? 십오분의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